DJ 하면은 전 세계 우리나라 유일하게 또 노벨상을 받은 분 아닙니까? 우리나라 유일하게 노벨상 받은 사람은 DJ밖에 없어요. 햇볕 정책 이것 때문에. 그래서 DJ에 대해서 내가 이런 말 하니까 사람들이 내가 아마 전라도 출신이었으면 내보고 색안경 이렇게 나는 대구 경산 출신 아닙니까? 역사 강사로서 이걸 옳고 그런 분명히 말씀드려야 되는 것이고, 제가 대구 경북 출신이지만 그래도 DJ는 우리 역사상 전라도 출신으로 처음 지도자 나온 겁니다. 굉장히 드문 경우입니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내 생각 앞으로도 전라도 지역은 그러니까 지도자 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유는 지금처럼 투표 성향이 지역별로 색깔이 갈라지면은 바로 당연히 전라도 지역이 당연히 뭐죠? 인구가 적거든요. 경북, 대구, 부산, 이쪽 울산 이쪽이 두 배가 많다고요. 광주, 전라도, 광주, 전주 다 합쳐보다. 당연히 지역별로 투표 성향을 보게 되면은 전라도가 불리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또 더러운 거 한번 이야기해 줄까요? 너가 지역 감정 가지고도 아직까지도 투표 성향까지는 뭐 프로야구 지역으로 나뉘어서 뭐 응원하는 걸 자기 지역 애향심, 애착 그래서 괜찮지만 그게 배타적으로 작용하는 건 굉장히 소시민주의적이고 그런 반국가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국가 발전에 지장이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뭐 초탈한 사람입니다. 그거 뭐라고? 왜냐하면 너 생각 중국 땅덩어리에 남한은 100분의 1이야. 그 100분의 1밖에 안 되는 땅덩어리 안에서도 영남, 호남, 경남, 경북, 강원, 충청 나뉘어지는 것은 나는 굉장히 못난 짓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다음에 지방직 공무원으로 가더라도 그 지역에 대한 애착심 가지는 건 좋은 거죠. 자기 고향에 대해서. 하지만 자기 고장에 대해서 애착심, 그 지역 발전에 노력하는 도움되지만 그 배타적으로 장되면 안 되는 겁니다. 내 지역이 소중하면 타 지역도 소중하다고 생각해 줘야 되는 거죠. 언제나 그런 성숙된 어떤 민주 시민의식이 당연히 필요하고 저는 여러분들은 그런 수준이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모든 국민들이 좀 깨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끔 해봐요. 자, 그리고 아까 내가 DJ에 대해서도 전에도 내가 이 말 하는 바람에 유튜브 올라오면서 야, 전한길 저 새끼 졸라게 뭐 이런데 여러분 반박 불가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DJ는 지금까지 조선왕조 500년 동안에 전라도 지역 그죠? 지도자는 처음으로 대통령 된 사람이야. 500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사람이다 이 말이야. 라고 내가 말했더니만 뭘 DJ가 씨발 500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지도냐라고 하는데 팩트는 그렇습니다. 전라도 지금까지 지도자 못 나온 이유가 인구 문제도 있고 인구 알겠어? 그렇게 있었던 거죠. 전라도 지역이 상대적 희생당이 시작했던 사건이 언제냐면 정여립 모반 사건입니다.
선조 때 아시죠? 그 정열이 마침 전라도 전주였거든요. 그래서 정열이 모반 사건 때문에 이제 또 전라도 그 지역이 약간의 그 어떤 인식이 그렇게 좀 되기도 했던 거죠. 물론 그 뒤로 학자도 많이 나왔지만은 상대적으로 그렇다는 뜻입니다. 아무튼 그런 걸 제하고 DJ라는 분은 역시 훌륭한 분은 맞습니다. 이유는 DJ의 삶을 지금까지 민주화 운동해와 살아온 양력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그 말 했을 때 그 당시에 누군가 하면 나를 비판한 사람이 DJ는 빨갱이다라고 이런 사람도 들어 있었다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리고 햇볕 정책에는 탁월한 정책이야. 앞으로도 우리 햇볕 정책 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안이 없어요. 북한하고 싸울 수는 없잖아요. 싸운다고? 내 그랬지. 싸우자는 새끼 네가 제일 먼저 나가 뒤지라고. 네가 왜 싸우라고? 싸우자고 하는 새끼 치고 앞에 나서는 새끼가 또 없어. 말만 돌기가 앞으로 괴롭고 특정 지역이라는 이유로 안 된다. 이런 것은 말도 안 되는 구시대적인 사고방식이죠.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요. 글로벌 시대에 우리나라가 지금 똘똘 뭉쳐서 지금 이제 국가 경쟁에서 우리가 이겨야 되는 세상이 됐는데요. 자, 아무튼 보십시오. 햇볕 정책 잠깐 하겠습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깨어있는 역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과거의 이야기는 역사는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연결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앞으로 우리 어떻게 해야 될지 아까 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역사의 교훈이고 이것이 역사 배우는 이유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어떤 편견에 치우쳐서 좌나 우로나 치우쳐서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아마 속으로 아마 반발심이 생길 겁니다. 저 새끼 뭔데? 그래서 제가 굉장히 조심스럽고 예전에 EBS 방송 강의 현대사 가르칠 때도 그랬습니다. 굉장히 조심스러웠습니다. 압니까? 왜냐하면 그 당시에 청소년 학생들이잖아요. 학교 쌤들도 다 그 EBS 방송을, 왜냐면 EBS 그 수능에 70% 나온다 했기 때문에 학교 쌤들도 그 교실에 틀어놓고 제 강의를 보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조심스럽겠습니까? 했어. 아무튼 자, 예, 여러분 생각하고 조금 진보 보수 쪽에 좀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서로가 진보가 보수를 또 존중해야 되고 보수도 진보에 대해서 존중하는 게 필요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laughs>